여러분들은 포항의 먹거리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쫀득쫀득한 과메기? 아니면 시원한 물회? 물론 그것도 맛있지만요. 요즘에는 포항에서 떠오르는 특산물이 바로 산딸기라고 합니다. 포항 중에서도 장기면 산딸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정말 사실일까요? 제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어린 시절 산에서 따먹었던 산딸기의 맛을 기억하시나요? 한번 먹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산딸기가 사방에 가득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포항시 장기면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포항의 최남단에 위치한 장기면은 바다와 산지가 조화를 이뤄 사십여 년 전부터 산딸기를 재배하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천여 가구 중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이 산딸기를 재배하고 있어 마을 최고의 효자 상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어딘가에서 새콤달콤한 향기가 납니다. 이 향기가 무슨 향기일까요?
산딸기 향기입니다. 그게.
산딸기 향기!
예.
근데 산딸기가 장기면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장기면이 유명하죠. 이 토질도 좋고 기후도 좋고 또 산에서 또 우리가 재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장기산딸기 유명하죠.
장기산딸기, 그러면 다른 지역하고 특별하게 차이가 있나요?
차이가 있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당도가 차이가 납니다. 첫째, 이 굵기도 차이도 나지만은 첫째 토질이 틀리기 때문에 당도가 차이가 납니다.
산딸기는 잼, 와인, 주스, 그리고 막걸리까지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방법도 많은데요. 장기산딸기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작용 성분이 있어 우리 몸속의 노화 방지는 물론 혈관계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딸기가 너무 잘 익었어요.
예, 예.
빨갛게 수줍어하는 듯한 그런 느낌. 야, 너무 싱싱하네요.
딸기야 싱싱하이트.
왜 이렇게 싱싱할까요?
뭐 싱싱한 것도 싱싱한 거지만은 이 마을에는 첫째 전체가 이 산 속에 있기 때문에 첫째 환경적으로 깨끗하고 먼지가 없고 친환경 딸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우리 마을은 전적으로 찾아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무리 하우스에 있더라도 산딸기이기 때문에 산에 있어야 제대로 된 산딸기다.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산딸기 중에서도 맛있는 또 산딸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좀 골라주세요.
예, 요게 이제 완전히 익은 겁니다.
근데 이것이 제대로 잘 익은 거다, 그쵸?
예.
그럼 바로 요거를 제가 한 입에.
음! 어머 새콤! 어머 달콤!
예, 맞아요. 예, 예.
빨갛게 잘 익은 산딸기가 눈앞에 가득한데 한번 안 따볼 수 없겠죠? 장기 산딸기는 친환경 무농약으로 재배되어 물에 씻지 않고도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딸기가 다른 말로 복분자라고 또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남자한테 참 좋은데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laughs> 그죠?
예, 물론 남자인데는 막 최고고 여자인데도 또 피부 미용에도 좋고 우리 마을에서 한 사십 년 넘게 했지만은 마을 사람들이 다 장수하고 첫째는 우리 마을에는 뭐 사십 년 있지만은 지금까지 있어도 여자들이 한 분도 간 사람은 없습니다.
네. 어머, 간 사람이 오래오래 이제 건강하게 사신다고.
예, 부부 금실이 좋고 뭐 항상 막 부부 금실이 좋고 이렇게 잘 지내는 것이 산딸기 이것 때문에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서 잠깐! 오는 유월 칠일과 팔일 장기 초등학교에서 산딸기 홍보 판매 행사가 열립니다. 장기 산딸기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하는데요. 새콤달콤한 산딸기 맛도 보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즐겁게 놀다 가시는 건 어떨까요? 늦봄부터 초여름까지 반짝 판매가 이뤄지는 산딸기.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요, 일 년을 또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유월 칠일과 팔일 장기면에서 판매 행사가 열리니까요. 여러분 장기면으로 많이 놀러오세요.
많이 오세요.